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2026 기아 K9는 기존 모델의 개선 사항을 확장하는 동시에 기술력을 강조하며 진정한 한국형 플래그십 럭셔리 세단으로서의 위상을 굳건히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6년형 모델의 공식 제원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3.3L twin 터보 V6 엔진과 자연흡기 V6 엔진 등 강력한 powertrain 옵션과 부드러운 8단 자동 변속기를 유지하거나 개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업계에서는 K9의 하이브리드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될 가능성이 있다고 전하는데, 이는 출력과 연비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수요 증가에 대한 훌륭한 대응이 될 것입니다. Full-size 고급 세단의 특징인 긴 휠베이스와 압도적인 차체 크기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K9의 외관 디자인은 기아차 특유의 호랑이 코, 그릴을 더욱 크고 정교하게 다듬고 현대적인 LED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를 적용하여 기존 우아한 외관에 더욱 과감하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내는 brushed metal 하이라이트, open pore wood, 나파 가죽 등 최고급 소재를 사용하여 독일 경쟁 차종과 경쟁하는 럭셔리한 공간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결합한 대형 곡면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기술적으로도 큰 이점을 제공하며 향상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HDL과 정교한 connectivity 기능 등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완벽하게 탑재될 것입니다. 기존 자동차 연식과 마찬가지로 2026년 기아 K9는 2025년 하반기 또는 2026년 초에 한국 시장에 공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본 정보는 한국 시장 출시 및 가격 관련 내용입니다. 신기술 도입과 powertrain 개선 가능성으로 인해 현세대 모델 대비 소폭 상승한 가격이 예상 가격에 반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전 모델 가격을 살펴보면 기본 가격은 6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모든 편의 사양을 갖춘 최고급 trim의 경우 9천만 원 이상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다른 프리미엄 브랜드와의 경쟁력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6년형 기아 K9의 한국 시장 판매 핵심은 탁월한 가치 제안입니다. 제네시스 G90과 같은 유럽 및 국내 경쟁 차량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프리미엄 full-size 세단의 모든 기능을 제공하면서도 크기, 고급스러움, 기술, 성능은 그대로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임원들은 adaptive 서스펜션을 비롯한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는 세련된 승차감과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엔진 옵션, 특히 하이브리드 버전을 선호할 것입니다. 기아의 최고급 보증과 다양한 안전 및 편의 사양은 K9을 한국 소비자에게 스마트하고 고급스러운 선택지로 더욱 확고히 자리매김할 것입니다.